네, 자, 이 시간에는 이제 여러분 234페이지에 부가가치세 부속서류 부분이 되겠는데, 우리가 매입매출전표를 그동안 이제 앞 시간에서 쭉 입력하면서 이 부속서류 왔다 갔다 했잖아요. 그 내용입니다. 한번 쭉 읽어보고 지나가 보겠습니다. 자, 세금계산서 합계표. 네, 여러분 보셨죠? 매입매출전표 입력 시 세금계산서가 발행된 거래 유형 11번 과세매출, 12번 영세매출. 우리가 FAT 1급에서는 뭐 12번 영세매출이 시험에 안 나옵니다. TAT 2급에 나와요. 그리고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은 거래 유형 51번 과세매입, 52번 영세매입. 예. 그 다음에 52번 영세매입은 FAT 1급에는 안 나오죠. 그 다음에 54번 불공매입, 55번 수입매입. 네. 55번 수입이라든가 52번 영세매입은 TAT 2급 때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해본 것은 세금계산서 합계표로 들어가는 거 우리가 확인한 것이 매출에서는 11번 과세매출만, 그리고 매입에서는 51번 과세매입하고 54번 불공매입이 다 세금계산서거든요. 예. 그래서 그러한 내용이 지금 세금계산서 합계표에 반영된 것들을 우리가 매입매출전표 입력하고 나서 추적을 다 해봤죠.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다음에 두 번째, 계산서 합계표. 예, 계산서 합계표도 세금계산서 합계표처럼 위에는 매출, 밑에는 매입이었습니다. 그래서 매입 매출전표 입력 시에 계산서가 발행된 거래 유형이 13번, 53번 요 두 개가 계산서 합계표에 가는 거예요. 예, 요건 우리 FAT 1급에도 다 포함된 거죠. 그 다음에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 집계표. 우리가 매입 매출전표 입력할 때 17번 카드 과세로 입력한 것. 요게 신용카드 매출전표로 다 들어갑니다. 자동으로. 그 다음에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금액 합계표라는 부속서류도 봤죠? 이거는 우리가 57번 유형으로 입력한 거. 자동으로 반영되죠. 이것도. 조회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매입세액 불공제 내역 조금 전에 들어가서 봤죠. 매입세액 불공제 내역 앞 시간에서. 그래서 이거는 54번 불공매입으로 입력한 것이 거기에 작성이 됩니다. 역시 자동으로 작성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지금 부속서류라 해가지고 우리 FAT 1급에서는 이렇게 5개만 이렇게 지금 열거를 했습니다만은, 예, 여러분 TAT 2급 교재로 나중에 바뀌게 되면 부속서류가 이거보다 더 많이 늘어납니다. 예, 그게 작성에 관한 것도 이거는 거의 다 자동 작성되지만 또 일부 부속서류는 자동 작성이 아니라 수기로 작성해야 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연습은 다음 교재에서 우리가 실습해 볼 겁니다. 자, 수행 내용 해보겠습니다. 수행 1번. 자, 부가세 그 과세 기간은 2기 예정이었어요. 7월부터 9월. 자, 이 7월부터 9월 과세 기간에 대해서 요 질문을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 전자세금계산서의 총 매수와 총 공급가액은 얼마인가? 매출 전자세금계산서. 그러면 세금계산서 합계표에 가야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세금계산서 합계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세금계산서 합계표 가셔가지고 7월부터 9월 데이터를 새로 반영하겠느냐? 예 해서 새로 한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매출 위에 나오죠. 총 매수와 총 공급가액 전자. 예, 다 전자네요. 그래서 매수는 5매, 공급가액은 예, 110, 000, 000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 문제. 매입 전자세금계산서의 매입 거래처 수는 몇 개냐? 매입 전자세금계산서면 지금 우리 열어놓은 그거죠. 방금 열어놓은 거 여기 밑에 매입입니다. 밑에가 매입. 전자세금계산서의 매입 거래처 수. 전자가 매입 거래처 수가 4죠. 4. 4개. 4개. 다음에 수행 3번은 뭔가요? 발급받은 매입 전자계산서의 총 매수와 총 공급가액. 발급받은 전자계산서니까 세금계산서가 아니네요. 예, 계산서 합계표에 가야 되겠습니다.
계산서 합계표는 세금계산서 합계표 밑에 있죠. 거기서 7월부터 9월로 이렇게 조회합니다. 새로 반영하시겠습니까? 예. 발급받은 것은 매입이죠. 예, 그래서 총 매수는 한 매, 공급가액은 30만 원이네요. 한 매에 30만 원 확인했고요. 뭐 여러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동안 쭉 봤기 때문에. 다음에 수행 4번. 신용카드 매출전표가 발행된 매출거래의 발행금액은 얼마냐? 발행집계표 보면 되겠네요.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집계표. 네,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집계표 7월부터 9월로 조회해가지고 아니요 한 다음에 새로 불러오기 한번 해봐도 되겠어요. 혹시 그 뒤에 반영된 게 있는지. 하나밖에 없었네요. 신용카드 매출전표가 발행된 매출거래의 발행금액은 16만 5천 원이다. 다음에 수행 5번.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수취한 매입거래의 매입세액은 얼마냐? 수취한 신용카드 수취 매입세액. 그러면 메뉴가 다르죠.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금액 합계표. 네, 수령금액 합계표를 7월부터 9월로 보면 돼요. 아니요 해가지고 다시 작성하면 돼요. 새로 불러오겠습니까? 예. 이걸 말하죠. 그래서 수취한 매입거래의 매입세액은 6만 원이다. 여기 세액이 6만 원이니까요. 다음에 수행 6번을 보면 세금계산서를 수취한 매입거래 중 불공제 매입세액은 얼마인가? 불공제 매입세액은 여기 매입세액 불공제 내역에 가면 나와요. 예. 매입세액 불공제 내역에서 7월부터 9월로 조회하고 조회해보면은 여기 두 건의 매입세액은 2, 5, 2, 535, 000 불공제 매입세액. 네, 이렇게 조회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부속 서류들 한번 쭉 수행 결과를 수행을 해봤는데 좀 빨리 했는데요. 우리가 앞에서 봐보았기 때문에 뭐 여러분이 빨리 해도 다 이해가 하셨으리라 봅니다. 수행 결과 한번 쭉 보세요. 우리가 했던 거하고 똑같죠. 네, 이렇게 보실 수 있으면 되겠다.
다음에 제2절 부가가치세 신고하기. 자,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작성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얘기인데, 우리 전산에서는 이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수기로 수동으로 작성하는 것이 아니라 자동으로 불러와서 작성을 해버립니다. 그렇지만 어디에 뭐가 들어가는가는 알아야 된다. 알아야 된다. 그래서 요 세부 내역을 보는 방법은요. 그 셀에서 클릭하고 요 탭키를 누르면 이 창이 또 세부 내역 창이 뜹니다. 탭키. 자, 대략 여러분 아시죠? 1번이 11번 과세, 신용카드가 여기 17번 3번에 들어갔었고, 여기 밑에 건 14라든가 12, 16은 안 했기 때문에 여기 없습니다만은 나중에 이제 TAT 2급 교재로 바꿔서 하게 되면은 더 많은 유형을 우리가 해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 밑에 주의해 보면 14번 난이라든가 18번 난에서는요, 탭키를 누르게 되면은 이러한 상세 화면이 보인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매입매출 전표의 마지막 부분 239페이지에 부가가치세 관련 계정의 정리분개. 네, 그래서 매입매출 전표 부가가치세 관련해서 FAT 1급에서는요 여기까지입니다. 나올 수 있는 게, 예, 유형 7가지 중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정리분개에서 시험이 나옵니다. 자, 부가가치세 관련된 계정 과목이다. 그러면 여러분 알다시피 부가가치세 예수금과 부가세 대급금, 부가세 예수금과 부가세 대급금을 우리가 매입매출전표 입력하면서 쭉 취급을 해왔었습니다. 바로 그 두 개의 계정을 정리하는 거예요. 자, 정리할 때는요, 반대로 갑니다. 이게 계정 과목을 잘 보면은 우리가 매입매출전표 입력할 때 부가세 예수금 밑에 분개될 때 부채니까 항상 대변에 갔었어요. 부채 증가, 부채 증가 하면서 매출전표 입력할 때 대변에 갔었죠. 그리고 부가세 대급금 매입 관련된 거래 입력할 때 자산 잡았죠. 자산 잡으면서 차변에 부가세 대급금, 부가세 대급금 이렇게 처리를 해왔습니다. 정리할 때는 반대로 갑니다.
반대로. 그러면 부가가치세 정리는 언제 하느냐? 법인을 기준으로 보면은 부가가치세 신고를 법인은 예정신고, 확정신고를 다 신고 납부해야 되기 때문에 1년에 4번 정리분개를 합니다. 과세기간 종료일 기준으로 정리를 해요. 그래서 1기 예정 정리는 3월 30일 날짜로 일반 전표에다가 합니다. 일반 전표에. 1기 확정은 6월 30일 날짜로 일반 전표에. 9월 30일자는 2기 예정 과세기간의 종료일이죠. 2기 예정 과세기간 종료일 9월 30일자로 일반 전표에 하고요. 12월 31일 2기 확정 과세기간 종료일입니다. 이렇게 네 번에 걸쳐서 이러한 분개를 일반 전표에 해야 된다. 왜 일반 전표에 하느냐? 이건 부가가치세 신고 내용하고는 별개예요. 이미 부가가치세 신고 관련 전표는 매입매출 전표에 다 입력을 해놨고 관련 계정을 정리만 하면 되니까, 네, 일반 전표에서 부가세 예수금 차변해 놓고 부가세 대급금 대변해 놓고 그 차액을 납부세액으로. 보통의 경우에 우리가 부가세라는 것은 부가가치에 대해서 과세를 하기 때문에 매입세액보다는 매출세액이 크게 집계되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매입세액보다는. 왜냐하면 우리가 상품을 말이죠. 공장에서 1,000원짜리 상품을 사다가 도소매할 때 1,000원에 그대로 파는 회사는 없죠. 그러면 뭐 사업을 해서 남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1,000원에 매입해가지고 1,000원에 팔면 장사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공장에서 1,000원에 사왔으면 이제 뭐 소포장을 한다든지 뭐든 해서 좀 어떤 부가가치를 높여가지고 2,000원 내지 3,000원으로 마진을 붙여서 판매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1,000원짜리에 대한 매입세액은 100원이었다면 내가 부가가치를 늘려서 2,000원에 팔면 거기에 대한 매출세액은 200원이 되지 않습니까? 일단 단순히 비교해도 두 배가 되죠. 그러니까 정상적인 영업이 이루어졌다면 매출세액이 항상 많은 게 일반적이죠. 근데 꼭 그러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 어느 특정 과세기간에 투자를 많이 한다든가, 그러니까 상품만 매입한 것이 아니라 이번에 도소매업이니까 뭐 공장은 없겠지만 우리 판매 시설이 많이 노후돼 가지고 이번에 판매장, 매장을 싹 뭐 거기 매장에 있는 시설을 많이 고쳤어요. 그러면 거기 시설 투자, 전기공사, 바닥공사 뭐 하면서 공사비가 많이 들어가겠죠. 그럼 거기서 어떻게 매입세액이 많이 발생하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와 같이 부가세 예수금, 부가세 대급금하고 비교했을 때 부가세 대급금이 더 클 때가 있어요. 이거는 이게 크다는 거예요. 자, 납부할 세액이 있다는 것은 부가세 예수금이 더 크기 때문에 납부할 세액이 있는 것이고, 환급할 세액이 있다는 것은 부가세 대급금이 더 크기 때문에 환급을 받을 세액이 있는 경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부가세 예수금, 매출세액이 더 많기 때문에 그 차액을 우리가 납부하죠. 그게 바로 미지급 세금. 그러면 왜 미지급 세금이냐? 정리는 과세기간 종료일에 맞추어서 정리를 한단 말이에요. 정리하는 날 세금을 내는 게 아니에요. 세금은 언제 내느냐면 다음 달 25일까지 신고하면서 납부합니다. 그러니까 정리 시점에는 부채가 되는 거예요. 납부할 세금이. 그때 우리는 미지급금이 아니라 미지급금 아닙니다. 네. 이거 분개해보세요. 그러면 미지급금 이렇게 써버리는 분이 있어요. 아니에요. 미지급 세금. 미지급금하고 살짝 달라요. 예, 미지급금은 다른 걸 외상으로 한 겁니다. 예, 뭐 컴퓨터를 외상으로 샀다든가 승용차를 외상으로 샀다든가 이게 미지급금이에요. 세금을 아직 납부할 시기가 안 돼서 납부하지 않은 거. 미지급 세금. 그러나 이미 납부할 의무가 발생했어요. 과세기간 종료일로. 그래서 미지급 세금이라는 우리가 부채라는 것은 어떤 의무가 발생하면 그때부터 부채로 인식하는 겁니다. 돈을 주면 그때 이제 그 부채가 감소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밑에 거는 매입세액이 더 많은 거예요. 시설 투자 같은 걸 많이 해가지고. 그럴 때는 미수금, 그 차액만큼이 우리가 환급받아야 돼요. 환급을 누구한테 받느냐? 세무서로부터 받습니다. 세무서로부터 미수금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가가치세 신고일로부터 30일 이내에 환급을 해주도록 돼 있어요. 만약에 3월 31일 날 정리분개했을 때 미수금이 발생했다. 그러면 4월 25일 날 신고하죠. 그러면 4월 25일로부터 신고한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세무서에서 환급 계좌로 돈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5월 25일경에 들어와요. 24일이나 요때.
그게 미수금입니다. 자, 납부할 세액은 미지급세금, 부채, 환급받을 것은 미수금, 자산. 환급받아야 되니까 미수금 자산. 자, 그러면 여기 끝에 살짝 있는 이 자비이익이라는 건 뭐냐? 자비이익. 자비이익이니까 이익은 언제나 대변이죠. 여기 밑에 주의에 나와 있습니다. 확정신고 시 자비이익이 10,000원이 나올 수가 있는데 전자신고를 하는 회사, 전자신고를 하는 회사는 10,000원을 세금을 깎아줘요. 예, 납부할 세액에서 10,000원을 빼줍니다. 그러면 환급받을 회사는 환급받을 세액에다가 10,000원을 더해줘요. 10,000원이 늘어나는 거죠. 환급이. 대변에 자비이익이 들어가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전자신고 세액공제는 언제만 해준다? 확정신고 때만 해준다. 이것도 이론시험에 나올 수 있어요. 예. 전자신고 때에는 예정신고와 확정신고에 모두 적용된다. 땡. 예정신고 때는 적용을 안 해줍니다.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아니 왜 헷갈리게 어떤 때는 해주고 예정 때는 안 해주고 왜 확정 때만 해줄까? 이유가 뭘까 생각해보니까 예정신고는 법인만 하네요. 법인만. 법인 하면 사업이 좀 규모가 있는 회사들이죠. 그래서 아이 법인들한테 뭐 10,000원이 그게 중요할까요? 그래서 공제를 안 해준다. 그런 판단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런 판단을 할 수도 있어요. 법인만 와서 신고하면은 세무서가 그렇게 복잡하지 않겠죠. 예, 사업자가 이 개인 사업자가 그 양은 되게 많은 거예요. 사업자 수는. 예, 법인보다 개인이. 근데 우리 확정신고 때는 어떻게 합니까? 개인 사업자도 신고해야 되거든요. 그 법인하고 개인 사업자가 전부 다 세무서에 와서 방문 신고한다 그러면 세무서가 아주 복잡해지겠죠. 그래서 확정신고 때는 좀 10,000원 세액공제 해드릴 테니까 <laughs> 10,000원이 큰 돈은 아니지만 그걸 유도한 거 아닌가. 뭐 하여튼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왜 뭐 그러냐, 이유가 뭐냐를 따질 필요 없이 어쨌든 전자신고 세액공제라는 제도가 있는데 그 10,000원은 자비이익으로 처리하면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그리고 예정신고 때는 적용을 못한다. 확정신고 때만 해준다.
이게 정리분개입니다. 그러면 이 정리분개를 하려면은요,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봐야 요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봐야. 그래서 여러분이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보고서 부가세 예수금 얼마, 부가세 세금 얼마를 탁탁 집어내가지고 일반전표에다가 복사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 해서 그 숫자가 꽤 복잡하기 때문에, 크기 때문에 그걸 시험지에다 이렇게 메모했다가 적으면 잘못하면 8자를 6자로 잘못 오해하고 입력한다든가 이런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복사 기능, 컨트롤 C, 붙여넣기 컨트롤 V, 이거를 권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 지금 수행을 해야 되는데, 지금 하기에는 좀 시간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여기서 딱 접어두시고 이 부분 설명은 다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실습만 남았는데 239페이지에 그 수행 내용을 우리가 하게 되면은 매입매출전표 입력이 이제 학습이 다 끝납니다. 그리고 바로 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결산과 장부 마감, 이걸로써 여러분 실무 수행의 한 바퀴가 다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 단계는 이제 시험 준비로 들어갑니다. 시험 준비 수업으로. 왜냐면 이제 한 번은 쭉 해봤으니까 시험에서 나오는 것으로 이제 집중해서 우리가 연습을 해둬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상당히 많은 부분을 지금 진도를 나갔습니다. 그래서 약 4, 4, 16, 한 16시간 정도 여러분이 굉장히 부지런히 많이 하셨어요. 자, 월요일 날 여기서부터 하겠습니다.